자, 지난주에는 행복한 신앙생활을 위하여라고 위하여 시리즈로 두 번째 나갑니다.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한 의무. 요즘 시대가 그러니까 번아웃이라고 다 불타버려가지고, 그러니까 부모들도 아이들도 그냥 이제는 기진맥진 그냥 다 번아웃 상태예요. 번아웃이라는 것은 이제는 아무 힘도 없는데 내 모든 것이 다 소진돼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대라고 말합니다. 아이들도요, 보니까 쉴 시간이 없더라고. 아이들이 갔다 오면 뭐 여기 학원 저기 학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한 가지만 좀 잘하는 걸 팠으면 좋겠는데 이 부모들 욕심이 그냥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우리 아이들이 다 자기 이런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냥 아이들이 그냥 벅차가지고 완전히 그냥 어떻게 보면 탈진 상태, 번아웃 상태로. 부모들도 그렇대요. 부모들도 직장에 채우고 아이들도 양육해야 돼, 이런 상황에서 그 행복이 점점 사라져버리고 그냥 기본적인 의무 가운데 그냥 가정을 간간히 유지하면서 지금 살아가는 시대가 이 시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가정은 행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가정을 이루셨을 때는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셨거든요. 근데 그 가정이 깨져버렸죠. 무엇으로? 죄로 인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가정이 회복되어져야 되는데 회복되어지지 않는 가정이 되어버렸어요. 계속해서 가정이 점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또 핵가족 시대래 가지고 아주 작은 원소가 핵이라는 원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주 작은 단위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정말로 가족들이 모여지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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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부모들도 이제는 요즘에는요, 자녀들이 오고 가는 것이 그렇게 뭐 편치 않고 귀찮을 정도로 이제는 그냥 그런 모습들이 없어지니까 항상 모여서 함께하고 이런 시간들이 없어지니까 이제 가끔 오는 것도 좀 불편하고 귀찮은 시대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에게 지금 무엇이 필요할까? 그래서 원래는 제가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하여 했다가 말씀을 좀 더 좀 우리가 좀 이렇게 들어가자 싶어서 의무란 단어를 붙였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한 의무. 여러분, 의무란 것은 사전에 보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이래요. 당연히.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할 일.
대한민국 국민은 국가에 대한 4대 의무가 있습니다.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요즘은 환경보존의 의무가 있다고 또 합니다. 이렇게 국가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권리를 찾기 전에 의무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해서 가정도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의 의무인데요. 자녀들의 의무와 부모들의 의무, 두 가지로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해서 내가 행복한 그 권리를 찾기 위해서 뭐가 해야 된다고요? 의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자녀들의 의무를 가르칩니다. 첫 번째 뭡니까? 순종하라는 거죠. 순종. 여러분들 요즘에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안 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럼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어떻게 보면 우습게 여기는 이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오늘 본문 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옳은 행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우리를 통해서 의인 삼아 주셨고 의인의 행위가 뭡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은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순종을 할 때 그냥 순종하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주라는 것은 우리가 주인 주자를 쓰잖아요. 주라는 것은요. 이게 바로 우리가 내가 하인의 마음으로, 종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종의 마음으로. 자녀들이 부모에게. 이것이 의인의 행위라는 거죠. 예수 믿는 자의 마땅한 행위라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순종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뭐라고 하죠? 세 번째 줄 시작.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 아브라함은 그냥 가요, 가. 그냥 가라니까 다 버리고 고향 땅을 버리고 갑니다. 창세기 22장에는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근데 1절 2절에 보니까 100세에 낳은 독자 이삭을 바치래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막 목사님들이 그냥 뭐 인신제사 이렇게 생각할까봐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이렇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는 진짜 바치는 거예요. 진짜 양을 잡듯이 자신의 100세에 낳은 자식을 똑같이 양을 잡듯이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1절에 뭐라고 시작하죠? 시험하시려고. 순종은 시험입니다. 모세가 출애굽기 3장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 백성을 출애굽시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처음에는 핑계, 이 핑계 저 핑계 됐지만 그러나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잖아요. 그 많은 약 200만 명의 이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킵니다. 예수님께서도 순종하셨죠. 빌립보서 2장 6절 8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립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너 내려가서 십자가에 죽어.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때 순종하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순종을 넘어 복종하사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것을 땅의 것으로만 우리가 그것을 해석하지 말고 영의 것으로 해석한다면 이렇게 순종하라. 이것은 뭡니까? 바로 부모에 대한 행위요. 또한 신앙인들은 우리 모두는 누구에 대한 행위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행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우리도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성경은 우리가 자녀된 입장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고 또한 육의 자녀된 입장으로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공경하라 그러죠. 자녀들에게 공경하라. 공경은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에 보니까 두 가지 축복이 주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6장 2절 3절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보세요. 약속 있는 첫 계명. 10계명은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는 대신계명. 이거 보죠? 대신계명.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고, 대인계명으로 첫 번째. 그래서 대인계명, 우리에게 이 땅에서 대인계명의 첫 계명, 사람과의 관계에서 첫 계명이냐면 부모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바로 10계명, 대인관계에서 첫 계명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그럼 무슨 약속이냐? 잘 되는 약속, 또 장수하는 약속이에요. 여러분을 보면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는 이미 잘 되고 장수의 축복이 있어요. 왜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성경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것이다. 우리는 바로 잘되고 강건함의 축복이 무엇을 통해서? 공경을 통해서. 부모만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공경하는 모습을 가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8장 49절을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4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8장 49절에요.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하면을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행위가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다라고 주님이 나도 공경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오늘 출애굽기 20장 12절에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라고 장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해야 돼요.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보면은 루디아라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공경했습니다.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마음을 청종하게 하시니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도행전 18장 7절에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공경합니다. 결국 이 공경도 육으로는 부모를 공경해야 되지만 영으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삶이 바로 우리에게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한 마땅한 의무라는 거예요. 육에서는 행복한 가정이 바로 그거죠. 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행복한 어떤 천국을 위한, 천국의 그 가정생활을 위한 의무가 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순종하고 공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부모의 의무가 있습니다.
자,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 여기서 노엽게 하지 말라 이렇게 먼저 말하죠. 첫 번째는 노엽게 하는 것은 경노시키다, 노하게 하다. 여기서 아비들아 그러지만 문자적으로는 아비들을 얘기하지만 대표죠. 이스라엘은 항상 대표로 남자를 가리키니까 바로 부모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 시대 또 어쩌면은 이 부모가 굉장히 엄격했어요. 군림하는 권위의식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에 대해서는 막대하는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그렇게 하지 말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분노를 주지 말라. 또 아이들이 그러므로 원망하지 않도록 하라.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자녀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노엽게 하지 말라, 그냥 노엽게 하지 말라. 그러면 노엽게 안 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바울은 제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매를 대할 때도 그 속에서 무엇이 담겨져 있어야 되느냐? 주의 교양과 훈계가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어떤 욕구 불만을 자녀들에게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바울은 노엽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그러면 방법을 제시하는데 오직이라는 거예요. 오직. 이것은 이렇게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꼭 해야 된다. 아이들 입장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버지, 어머니, 나를 노엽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 뒤에 조건이 뭡니까? 하지만 아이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있죠. 나를 노엽게 하지 말고 나를 어떻게 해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 주세요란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한쪽만 바라보면 안 돼요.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나를 왜 이렇게 노엽게 해요? 하기 전에 그러면서 뒤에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받기를 원하는, 또 반대로 부모들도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노엽게 하지 않고 뭐로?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때 저들이 존경하게 되는 거예요. 경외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도 뭐라 그랬죠? 우리가 항상 생각해 볼 때 존경함과 두려움을 같이 가지라 그랬죠. 하나님 경외할 때 마찬가지예요. 존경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모에 대한 존경함. 그것을 갖게 하려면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주의 교양과 훈계가 무엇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했는데 그 양육 방법이 바로 따라서 쉐마 교육이에요. 쉐마 교육. 쉐마 교육의 기초 사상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에 있는데요. 신명기 6장 4절 이스라엘의 쉐마 교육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쉐마 교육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4절 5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쉐마 교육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쉐마 교육을 어려서부터 태중에서부터 시켰고요. 우리가 흔히 태중에서부터 태교를 하잖아요. 태중에서부터 또 아이를 낳아서도 젖을 먹이면서도 이 6장 4절 5절 말씀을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들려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 사상을 저들에게 항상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이 쉐마 교육의 교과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 쉐마, 이것은 들으라, 그죠? 들으라는 뜻이에요. 쉐마, 들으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그래야 이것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되어지는 모습입니다. 이게 말씀을 받는데 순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때 너는 5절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한마디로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쉐마 교육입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 부모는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슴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남겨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땅에 대한민국에 부흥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 무엇으로 시작된 줄 아십니까? 부모의 신앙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래서요, 어렸을 땐 다 자녀들을 데리고 부흥 집회도 다니고요, 사경회라고요, 하루에 4번 집회를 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하루 종일 집회를 막 일주일씩 하는데도 다 따라다녔어요. 저도 어렸을 때 저희 돌아가신 어머님 권사님 따라서 부흥 집회를 많이 다녔어요. 바로 쉐마 교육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말씀이 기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쉐마 교육의 중심 장소는 가정이어야 된다. 가정.
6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신명기 6장 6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계속해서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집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가정에서부터 이 쉐마 교육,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이것을 손목에 매어서, 말씀을 손목에 매어서 또 이마에 붙여서, 심지어는 집 문설주 이 여러분들 그 대들보에다 붙여서 바깥 문에도 붙이고, 이 쉐마 교육을 이렇게 계속해서 가정으로부터 집에서부터 이렇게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이 가정교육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 유태인의 그 교육 방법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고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전 세계 이 데이터로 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는 유태인들이고요. 가장 똑똑한 노벨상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들도 유태인이고요. 하여튼 뭐 다 유태인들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쉐마 교육의 시작이었어요. 집에서부터 시작됐어요. 또한 이 쉐마의 교사는 누굴까요? 부모라는 거예요. 부모. 부모가 교사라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거죠. 제가 자주 표현했지만 옆으로 가는 개가 옆으로 가면서 자기 자식 개가 똑같이 옆으로 가, 왜 너 옆으로 가, 똑바로 가지, 그러죠. 부모가 하는 대로 따라가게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를 통해서 바로 양육해서 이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드려지는 이 신앙 계승의 삶을 저들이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의 몽학 선생이라고 하죠. 곧 가정교사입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 같죠? 우리는 교육을 학교에 맡기고 선생님의 모든 교육을 다 맡아서 해줄 것을 기대하지만 여러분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기초는 바로 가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거고 가정교사는 바로 부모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몽학 선생이 되었고 너희도 나도 너희를 위해서 몽학 선생이 되고 너희들도 몽학 선생이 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쉐마 교육의 교과서는 말씀이요, 장소는 가정이요, 교사는 바로 부모인 것을 기억하면서 노엽게 하지 않은 방법이 뭡니까? 주의 교양과 훈계로 가르치는 이 부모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한 결과는 시편 127편 3절로 5절 말씀에 보니까 상급을 받는데요. 바로 이 부모가 상급을 받고 이 자녀들이 또 자녀들을 이렇게 함으로 상급을 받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것이 낳고 낳고의 축복이에요. 시편 127편 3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여러분들 이 싸움하는 사람이 이 화살이 없으면 어떻게, 화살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5절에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여러분들 요즘에 어떤 시대입니까? 출산을 하지 않아서 0.8명이래요. 0.8명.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보통 뭐 못 낳아야 4명, 5명. 많은 집은 뭐 거의 한 타스였죠. 12명. 정말 그랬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아이를 12명 어떻게 낳아? 옛날에 그렇게 낳았다니까. 이게 하나님이 이 낳고 낳고의 축복이거든요. 전통에 가득한 자가 복이 있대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한 결과 가정이 이렇게 자자손손 이렇게 많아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아이를 낳으면요 다 건강한 남자를 하니까 이 애굽왕 바로가 두렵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남자면 다 죽여요. 그래서 몰래 레위 사람에게 장가 갔던 그 한 여인이 누굽니까? 모세의 어머니 아니에요. 갈대 상자에서 나일강에 버려서 그것을 따라가서 바로의 공주가 그것을 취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궁중에서 자라게 하잖아요. 그런데도요, 젖을 먹이는 부모를 소개하잖아요. 계속해서 이 모세의 어머니는 어떻게 가르칩니까? 계속해서 쉐마 교육을 시킵니다. 젖을 먹이면서 쉐마 교육을 시켰어요. 결국 그는 이스라엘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는 결국은 계속해서 자자손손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금 회복되어져서 계속해서 가나안 땅의 축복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 한 여인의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한 결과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어요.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의무를 해야 되는데 자녀들의 의무가 있어요. 순종하라, 공경하라. 부모의 의무가 있어요. 무엇입니까? 바로 노엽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런데 정말 가장 중요한 절대적인 의무가 있는데 따라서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무.
여러분들 기본적 기초, 우리가 기초석을 잘 다져야 되죠. 마태복음 7장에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그런 모습과 모래 위에 집을 짓는 모습을 설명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이, 부모들이 잘하면 뭐합니까? 기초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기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초의 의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찬송가 305장 1절 가사 중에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자녀들의 의무, 부모들의 의무를 다하기에 가장 기초로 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무를 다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위한 의무, 기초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정의 기초석 아래 각자의 역할 속에서 행해야 될 것이 바로 자녀들의 의무와 부모들의 의무를 철저하게 주 안에서 지켜서 5월은 행복한 가정이 되시고 정말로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가정이 오직 예수 안에서 행복하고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